사이즈는 비슷하네. 그게 좀 더 크다.
큰 건가?
그게 더 그게 비슷해.
이게 더 큰 거지?
그놈이나 그놈이나.
아, 이게, 이게 더 큰.
이거 덮여놓고. 이렇게 해야지. 불.
놈.
우리가 그렇게 먹어.
응?
이다. 저기 여기도 튀어나와 있어. 지? 강아 북한 이렇게 맞지?
응. 그렇고. 가시 있을 수도 있다.
응, 먹어, 먹어.
그,
가시 있으면 그거 빼면 돼. 응, 그런 거 빼면 돼.
야, 그 자리에서 먹는 게 최고구만.
음, 음.
뼈.
그 진우가 그러잖아.
하나.
집에서 먹는 건 처음이라고.
잠시만.
진우가 그랬어.
음, 한 번 더 봐. 이제는 그 국물.
적 있잖아. 이기 때.
응, 이거 먹어.
다섯 살 때.
음, 애기 때는 안 했어. 태경이는.
그럼.
한 번 더 되게 와봐.
다섯 살 때 해본 적 있는 거 아니야.
태경이 형은 동생이어서 안 했어.
응.
쟤네들이 했어.
진화야지. 밥 먹어, 김 밥.
형도 아기 때 했는데.
어, 아저씨 이리 와요.
여기 같이 밥 먹어.
응?
식사해요.
어디에요? 8시 20분?
편해졌는데 이거? 우와, 진짜 바뀌었어. 그러니까.
응.